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99.9% 이때 그 사람에게 연락 옵니다. 과연 언제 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내 생각을 할까? 연락이 언제 올까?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흘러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지금 굉장히 잘 살고 있습니다. 나랑 헤어진 직후 또는 나랑 연락을 끊은 이후부터요, 너무나도 잘 살고 있고 지금도 만족스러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물론 지금 삶이 완전히 안정된 건 아니나 본인은 만족스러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족스러운 상황 속에서 내 생각을 할까요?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경우가 있긴 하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다가올 마음은 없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 쪽에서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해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6개월 이내, 반년 이내에 연락이 오기는 굉장히 힘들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그 이후에 연락이 한번 닿을 수는 있는데 그 연락을 닿는 이유가 그 사람이 나한테 보고 싶어서 또는 나라는 사람이 생각이 나서 연락을 한다기보다는요, 뭐 공적인 이유라든가 아니면은 뭐 친구 결혼식이라든가 그러한 이유로 어쩔 수 없이 연락을 해야 되는 순간에 연락을 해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우리 단둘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기보다는요, 제3자가 개입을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만남이 이루어진다, 또 그렇게 보이고 있지는 않거든요. 만날 수 있는 시기는요, 지금이 가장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상대방 쪽에서 먼저 연락을 해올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으니까 우리 내담자님께서 먼저 연락을 하셔야만 그 사람과의 만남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만약에 상대방이 연락을 해오길 또는 상대방과 연락이 닿길 기다리고 난 이후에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흐름이 이어갈까 봤더니 좋지 않습니다. 뭐 재회라든가 아니면 뭐 다시 썸을 타는 그러한 상황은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만약에 그런 상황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우리 내담자님께서 먼저 그쪽한테 지금이라도 당장이라도 연락을 하는 것이 가장 확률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상대방 쪽에서 연락이 오고 난 이후에는요 기회가 많이 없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상대방은 나와의 과거를 많이 잊은 채 잘 살아가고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나라는 사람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나만 아프고 나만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내담자님은 상대방을 아직 그리워하고 뭔가 상대방과 잘 되고 싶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바꾸셔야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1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은 댓글에 링크로 받고 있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어쩌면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가 생겼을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최소 썸이라도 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사람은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재미난 삶을 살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상대방을 잊지 못했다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억울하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상대방 너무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내 생각을 할까요? 글쎄요. 제가 볼 때는요, 상대방은 지금의 삶이 너무 만족스럽다 보니까 내가 마음 한구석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이 엄청 커져가지고 굳이 나한테 연락을 해올 것처럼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상대방이 만약에 연락을 해온다라고 하면은 정말 낮은 확률이지만 3개월 이내에 그나마 연락 올 확률이 한 20% 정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거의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그 20%의 확률을 뚫고 여차저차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도 글쎄요, 만남까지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상대방한테 연락 오는 것조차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한테 희망 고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글쎄요, 상대방을 차단하고 연락을 아예 안 받는 것이 낫지, 제가 볼 때는 그 사람한테 연락 올 수 있으니까 차단을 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는 것은 나의 감정 낭비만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 내담자님께서 계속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면서 희망의 씨앗을 갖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한테 연락이 안 오고 뭔가 스트레스 받고 나만 기다리는 것 같고 이제 진짜 끝인가? 그런 생각 때문에 계속 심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우리 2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상대방을 아직 기다리는 입장이라고 하면은요, 먼저 연락을 해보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우리가 자주 싸우고 헤어지고 연락하고 그런 수순이었다고 하더라도 이번에는 상대방 쪽에서 글쎄요, 먼저 연락이 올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내담자님께서 먼저 꼬랑지를 내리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상대방은 지금 너무 잘 살고 있고 어쩌면 이성 친구가 생겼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확실히 어려운 재회 또는 연락을 받는 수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내담자님께서 조금 더 마음을 강하게 붙잡으셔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는 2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은 댓글에 링크로 받고 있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요, 나와 정말 행복했던 그런 과거를 잊고요, 어떻게든 간에 혼자의 삶을 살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의 어떤 좋았던 추억, 그리고 새로운 삶 속에서 어떻게든 간에 균형을 이뤄가지고 잊고 살아가려고 노력은 하지만요, 나라는 사람이 쉽게 잊혀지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 생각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잊고 살아갈 수 있을까 계속 방안을 찾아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3개월 이내에 연락을 해올 확률은 드뭅니다. 상대방도요, 연락이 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은요, 6개월 이내에 연락을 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방 쪽에서 연락이 올 수 있대요. 얼마나 좋은 리딩입니까? 하지만 그 기간이 굉장히 길죠. 그래도 상대방 쪽에서 연락을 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상대방과 연락이 되고 내가 상대방을 잘 연락을 받아준다라고 하면은요, 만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만나고 나서 이 생각 저 생각 굉장히 많이 듭니다. 내가 전에 싸웠던 이유들, 뭐 그 사람이 잘못했던 것들이 막 떠올라가지고요, 우리가 만나고 나서 또다시 싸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상, 그리고 자신의 고집을 꺾지 못해가지고요, 서로가 서로한테 또 한 번 칼을 박는 그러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오고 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뭐 욕설이나 뭐 그런 것들이 난무한다기보다는요, 상대방도 나도 아, 우리는 여기까지구나 다시 한번 확실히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완벽히 잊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내담자님께서 상대방을 좋아하고 상대방과 조금 더 좋은 관계로 발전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내담자님께서 조금 꼬랑지를 내리고 상대방한테 맞춰줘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도 물론 어느 정도는 양보를 해줄 겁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거 100%, 상대방이 원하는 거 100% 전부 다 이루어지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내담자님께서 조금 더 양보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은 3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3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은 댓글로 받고 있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잘 살고 있진 않습니다. 아직 나라는 사람은 기억에서 잊지는 못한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자신의 삶을 어떻게든 간에 유지해가면서 소소한 행복을 살고 있으나 그 사람은 완전히 나를 잊지는 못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 지금도 많이 힘들어요. 지금 자신의 삶 속에서 나라는 사람의 비중이 좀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 마음속에서 비중은 많이 차지를 하나 제일 중요한 건 이거겠죠? 상대방은요, 굳이 연락을 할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라는 말을 붙였죠. 상대방은 내가 힘든 거 참지, 내가 왜 먼저 연락을 해야 돼? 내가 굳이 연락을 해야 돼? 이별한 사람인데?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한 가을 겨울쯤에 뭐 공적인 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넷플릭스 아이디를 연동해놔서 뭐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나한테 연락을 해올 수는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지인 결혼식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뭐 동창회에 소속해 있어서 제3자의 어떤 개입이 있어서 만날 수는 있는데 그 사람이 먼저 나한테 연락을 해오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간에 우리가 만나기만 한다면은요, 우리는 서로가 잘못했던 거 다 잊고요, 나와 상대방이 좋은 이야기들 좋게 풀어나가가지고요, 다시 한번 재회 또는 어떤 좋은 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상대방과 내가 뭐 쭈뼛쭈뼛 되지 않고 막 잘 지냈어? 막 이렇게 쿨하게 얘기는 하진 않겠지만요. 그 당일날이라도 우리가 오해가 있으면 오해를 풀고 사과할 거 있으면 사과를 하고 우리가 뭐 그 당일날부터 빠빠하고 나서 정말 좋은 이야기들을 카톡으로 계속 이어가고 전화통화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단 상대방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 연락 기다리다가는요, 진짜 내가 폭삭 늙을 수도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연락 오는 데는 다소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내담자님께서 먼저 연락을 하시든지 아니면 만나러 가든지 해가지고 상대방과 만나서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고 풀어야 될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내담자님이 상대방과의 원하는 관계에 진전이 가능할 것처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내담자님의 용단이 필요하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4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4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은 댓글에 링크로 받고 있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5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요, 잘 살고 있진 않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지만요, 속은 아주 뒤집어질 수가 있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점차 괜찮아지겠지만요, 지금은요, 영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태는 아닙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나라는 사람을 생각할까 봤더니 그 사람은 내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나와의 재회를 생각한다기보다는요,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연애를 할 것에 대한 기대를 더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물론 재회에 대한 생각을 아예 배제한 것은 아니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나 말고 다른 이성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존심 또한 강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동안 상대방이 져줬다고 하더라도요, 이번에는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은요, 연락을 해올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연락을 해온다고 하더라도요, 정말 공적인 이유만 딱딱딱 하고서는요, 연락을 딱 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땐 연락 오기를 기대하는 건 정말 어렵다고 보이고 있고, 우리 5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한 상대방은 자존심을 굽힐 의향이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 타로 카드도 한번 봤습니다. 만날 수는 있으나 우리 둘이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제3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동창회에 소속돼 있다거나 아니면 친구 결혼식을 간다거나 일적인 부분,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만나는 거 아니라면 거의 만날 확률이 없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정말 제3자의 개입이 있지 않는 한 제가 볼 때는 만남의 기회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그 사람과 연락도 닿았고 만남도 이뤄졌어요. 그렇다고 해도 그 사람과의 좋은 재회가 되기는 좀 힘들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 쪽에서는요, 많은 앙갚음, 많은 어떤 마음속에 어떤 좋지 않은 나에 대한 생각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상처를 받았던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상대방은요, 나한테 안 좋은 말을 하면 했지 좋은 말로 나를 꼬드기고 나랑 다시 만나려고 노력은 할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우리 내담자님이 조금 더 숙이고 들어가야 되고요, 상대방의 자존심을 조금 치켜 세워줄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좀 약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담자님이 조금만 자존심을 굽히고 먼저 연락을 하고 만남을 어떻게든 간에 주선을 하면서 우리가 좋은 방향으로 희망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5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1대1 타로 상담은 댓글에 링크로 받고 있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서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